시력 교정 수술 안내. 눈으로 들어온 빛은 각막과 수정체, 유리체를 거쳐 망막에 초점을 맺게 되는데 전체 굴절력의 삼분의 이는 각막에서, 나머지 삼분의 일은 수정체에서 일어납니다. 근시는 안구의 길이가 비정상적으로 길어지면서 영상의 초점이 망막의 앞쪽에서 맺어짐으로 인해 먼 곳의 물체가 잘 보이지 않는 상태이고, 원시는 노화 등으로 인해 안구의 길이가 비정상적으로 짧아지면서 영상의 초점이 망막의 뒤쪽에서 맺어짐으로 인해 가까운 곳의 물체가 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이상을 교정하기 위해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방법으로 쉽게 교정이 되지 않는 시력 이상이나 미용 목적 등을 위해 다음의 시력 교정 방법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엑시머 레이저 수술. 엑시머 레이저란 안과 수술에 사용되는 레이저의 일종입니다. 영어로 피알케이 수술, 우리말로 굴절교정 레이저 각막 절제술이라고도 불리는 엑시머 레이저 수술은 각막 상피를 기계적으로 벗겨낸 다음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 도수에 맞게 각막을 절삭하고 각막 상피가 재생될 때까지 콘택트 렌즈를 착용시키는 방법입니다. 라식 수술. 라식 수술은 각막 절삭기를 이용, 각막의 앞쪽을 미세하게 잘라낸 다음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 도수에 맞게 각막을 절삭하고 잘라낸 각막을 다시 덮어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라식 수술은 엑시머 레이저 수술에 비해 수술 후 통증이 적고 회복 기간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으나 각막이 얇은 사람에 대해서는 시행하기 어렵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라섹 수술. 라섹 수술은 알코올을 이용하여 각막 상피를 분리한 다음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 도수에 맞게 각막을 절삭하고 각막 상피가 재생될 때까지 콘택트 렌즈를 착용시키는 방법입니다. 라섹 수술은 엑시머 레이저 수술과 라식 수술의 장점을 결합한 수술 방법으로 라식 수술을 하기에는 각막이 얇은 환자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안내 삽입 렌즈.
영어로 아이씨엘이라고 불리는 안내 삽입 렌즈는 각막의 앞쪽에 렌즈를 착용하는 일반 콘택트 렌즈와 달리 수술을 통해 눈 속에 콘택트 렌즈를 삽입하는 방법으로 각막과 홍채 사이에 삽입하는 렌즈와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삽입하는 렌즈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력 교정을 위한 수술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의료진은 철저한 사전평가를 통해 개인에게 맞는 가장 적절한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